심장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아마 지금 전해지실 겁니다. 네.
아, 제가 이제 <laughs> 그래도 이렇게 결국 한국에서 팬미팅거든요. 이렇게 가장 떨릴 것 같고 그런 것도 있어서
괜찮아. 오! 와! 윙크를! 준혁 씨! 윙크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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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갑자기. 준혁 씨가 막 지금 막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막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환호 한번 질러 라는 생각. 아, 지금 에이, 아 지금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예. 아,
황보라였습니다.
와, 아주 귀한
떨어졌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와, 아기보를 저희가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네. 와. 아, 너무, 너무 떨리는데 한국이구나. 카운트 안 켜졌어.
그대는 알지 못하죠. 이런 내 떨림을. 그대는 나를 아나요. 이런 내가.
연기가 아니고 노래에서 제가 지금 노래를 배워왔으니까 노래에서 어떤 에너지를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에요.
펼쳐 보이면
날고 싶어. 오늘따라 갈비찜에 사랑해 되게 맛있네. 고기가 연한 게 사랑해 무지 맛있어. 작은 형이 사랑해 회도 사왔다? 형수님이 이거 사랑해 만드느라 정말 사랑해 가져가셨어.
아, 우리 자기 최고. 아니, 아무도 몰라?
당연하지. 사이사이 껴놨는데 어떻게 알아? 끊는다. 오늘따라 갈비찜이 사랑해 되게 맛있네. 고기가 연한 게 사랑해 무지 맛있어. 작은 형이 사랑해 회도 사왔다?
우리 이제 진짜 친구다. 어디 가서 욕하지 마.
사랑해 무지 맛있어.
사랑해 무지 맛있어. 작은 형이 사랑해 회도 사왔다.
작은 형이 사랑해 회도 사왔다? 오늘따라 갈비찜이 사랑해 되게 맛있네.
사랑해 사랑해 되게 맛있네.